새벽 정확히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사이에 깨요. 자다 깨다 자고 깨다 자고. 어, 어, 어.
분업길이
잠이 발기가 되니까.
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는 거 아니야?
아야.
사십 대 꼭 챙겨 먹어야 할 보양식 어떤 게 있을까?
사십 대 챙겨 먹어야 될 보양식 너무 많죠. 속이 좀 차가지고 좀 따뜻한 걸 좋아해요.
음, 너 속이 차다고?
잘 맞, 음, 음, 음. 잘 맞는 게, 잘 맞는 게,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 사람아, 아 정말, 아, 성질나게 하네 진짜.
왜 참아?
저는 전복, 전복을, 전복 먹으면 새벽 정확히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사이에 깨요. 자다 깨다 자고 깨다 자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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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얘는 얘기 듣다 보면 안쓰러워.
어.
되게 짠하다. 되게 마음이.
나, 나는,
분업길이.
잠이 발기가 되니까.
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는 거 아니야?
아야.
그래서 아까 일어나서 이렇게 보고 다시.
네, 그래서 자다가
아, 진짜.
되게 짠하다고요, 마음이.
아,
사십 대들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.
새벽에, 새벽에 일어나면 한번 하고 와, 한번 하고 와.
뭘
할 사람이 없어.
팔굽혀펴기 하고 오는데 왜?
아.
사십 대 되면 눈 노화 오잖아요. 좀 그러니까 컴퓨터도 많이 보고 그래서 루테인, 안구 건강에 좋아.
음, 루테인? 음, 음,
안구 건강 루테인 좋아. 안구 건강도 좋아.
루틴?
루테인, 루테인, 루틴은 골프 칠 때 루틴. 어, 저 돼지고기.
음.
돼지고기는 저랑 조금 안 맞더라고요. 예, 예, 예.
우리 앞으로 돼지고기만 먹자.
우리 끝나고 돼지고기 먹어요.
어, 우리 돼지고기만 먹자, 이제.
왜, 왜 그러느냐?
어, 너무 짠해갖고 새벽에
음.
내가 뭘 잘못하였느냐?
일어나다가
왜 나에게 돼지고기를 주느냐?
몸에 맞는 거 안 맞는 거가 구분이 되는 것 같아.
맞아. 아, 커피도 안 맞아, 안 맞아. 커피도 안 맞아. 어.
어, 구분이 되는 게 우리가 막 흔히 하는 말로 그 사십 대 전에는 아무거나 처먹어도 된- 괜찮다며요.
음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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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무거나 처먹어도 되는데 사십 대 넘어가면 몸에 맞는 걸 먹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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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고기는 다 안 맞고 그다음에 물에 사는 애만 좀 맞고 파리가 맞아.
고기 그래서 안, 고기 안
먹잖아.
아니 먹는데
먹어? 고기 먹으면 이 별로야?
고기 되게 잘 먹잖아요.
고기 잘 먹더만. 그때 쌈 싸서 이렇게 먹더만.
어. 꿀떡거리네 지금. <laughs> 꿀떡. 아니 저는 진짜 그렇게 뭘 찾아서 막 먹거나 이러진 않고 어, 대신 저는 운동을 하기 때문에 나는
음, 안 먹어. 경희는 안 먹어. 음, 음.
건강한 거, 건강한 거 어필하네.
닭가슴, 닭가슴살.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.
<laughs>
닭가슴살 맞는 사람이 어딨어.
아, 나는 그게 되게 맛있던데. 저는 무슨 알약 같은 건 안 먹어요.
어, 아, 비타민이랑 이런 루틴 챙겨 먹어야 돼.
먹은 게 하나도 없어요, 지금. 하나도 없어요. 음.
여기 뭐 음양오행이라든지 뭐 사주팔자 명리학을 따져보면 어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
음양오행 사십팔 차.
저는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편집하기 힘드시지.
팔월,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생마다 다 어, 만드는 음식들이 달라요. 근데 어, 전
그러니까
본인 것만 얘기하라고, 본인 것만.
세계적으로
뭐가 맞습니까?
아우, 진짜.
드래곤볼 같은 거 보면 알약을 하나 탁 먹잖아요.
진짜.
그게 나왔어요.
진짜?
비아그라 드세요.
썰렁 진짜.
<laughs> 아니,
그,
이제는 안 받아줄 거야.
아니,
받아주지
아, 난 너무,
나 안
말자.
난 너무 순진한가?
먹, 안 먹어봤는데 그 뭐 모든 그란 시리즈들이 그렇게 먹으면 좋대요.
이거 왜 먹어야 되는데? 어, 일단 비타민 C, 비타민 D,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, 마그네슘.
아유, 이거 아니야. 하지 마.
이거 네 개는 먹어야 된다 했어.
재미없어.
아니 그 뭐,
가정의학과 의사님, 선생님들이 그랬단 말이야.
아니 네이버 검색해보면 다 나오는 걸 왜 방송에서
네 개는.
자, 이거 이렇게
해 이걸?
아, 이런 얘기도 한번 해드.
말씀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진짜 제가 약간 이런 건강 쪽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. 왜냐면 없이 살아가지고 내 몸을 챙겨야 내가 안 아픈 게 돈이 안 들어가는 길이잖아요, 사실은. 그렇기 때문에 안 아프려면 어떻게, 일단 기본적으로 탄, 그 탄산, 탄산음료, 그 다음에 인스턴트, 편의점, 편의점 점주도 죄송합니다.
짠하다.
편의점 음식들, 즉석 뭐 이런 것들, 라면 이런 것들이 진짜 안 좋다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많이 안 먹, 안 먹는 게
왜 안 좋아요?
혹시 뭐 논문 있나요?
좋대요.
편의점 음식이 안 좋다는 논문 같은 거 있나요 혹시?
조, 먹어요, 먹어. 그러면 좋으면은 먹으래요.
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뭐 있겠어. 캥거루가 어떻게 싸우냐면 꼬리가 되게 길잖아요.
음.
싸울 때 꼬리로 땅을 짚고 양발로 이렇게 앞발을 차면서 이렇게 싸워요.
진짜?
동물의 세계가
캥거루가 진짜.
피디님 또 영상 찾아야 되겠네,
영상 넣어주세요. 예,
또, 또 영상
영상.
캥거루 싸우는 게 멋진데
찾아야 또 일거리 또 하나 주는구나.
영상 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진짜 있어요. 아, 진짜 있어요. 캥거루.
아, 너무 슬퍼. 나는 술이 안 맞아. 갈수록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, 진짜.
아, 진짜야.
새벽 세 시까지 먹더만 술을. 이십오 도짜리 진로를.
우리 시어머니 보신다고.
아, 정말.
안, 안 맞는 거 먹지 말라며.
그래. 아, 술이 안 맞, 안 먹을 거야?
술이 안 맞다고. 아니, 먹어야 돼. <laughs> 그래서 힘들다고요.
<laughs>